와, 그때 수술하고 한 달 병원에 누워있는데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
그동안 안고 뛰던 무릎 부상을 해결하기 위해 수술을 받은 규성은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. 복잡하지 않은 수술이라 쉽게 완치될 줄 알았는데 재활 도중 합병증이 생긴 것이었죠.
이탈리아 가서 제가 재활을 하다가 감염이 된 건데 그 물이 이렇게 세 번이나 찼어요. 그래서 그거를 세 번 이렇게 빼다가 이게 주사기 물을 빼다가 이게 감염이 된 건지.
주사기로 무릎에 찬 물을 빼면서 세균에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는 그의 무릎은 최악의 상태로 치달았습니다. 진통제를 맞아도 밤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로 고통에 시달렸고 몸무게는 14kg이나 줄어들었죠. 살과 함께 근육도 다 빠져버려 규성 선수의 몸은 해골처럼 뼈만 남은 수준이 되었습니다. 다시는 축구를 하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세상이 무너진 듯 절망하게 된 규성 선수는 결국 24-25 시즌을 통째로 날리게 됩니다. 축구선수로서 자신의 모든 것을 잃은 그 순간 규성은 처음으로 현실의 벽을 절감했던 그때를 떠올렸습니다. 프로 데뷔가 불투명했던 시절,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저 오늘 하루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기로 했던 그때, 규성 선수는 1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다시 살을 찌우고 근육을 키우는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448일 뒤 그는 그라운드에 다시 섰습니다.